준이 이거 한번 올려봐. 다른 것도 올려봐. 아까 그
엄마, 와봐봐. 여기 뭐 부츠 같은 게 있네. 그치?
아까 준이 준이는 잘 만지던데.
엄마.
어, 이건 뭐야? 장수잠자리 유충이래.
좀 무서워.
좀 무서워?
아빠 일로 와봐.
어? 그 손가락에 올려서 주는 거야?
이거 줄게.
어, 손가락에 올려서 물고기한테 밥 주래. 손에, 손에 이렇게 올려, 손에 딱 해가지고. 요 위에 올라가서.
꼼틀 꼼틀 꼼틀.
올라가, 요 위에 올라가서.
요거 주래?
어, 그 안에, 그 안에 넣어.
와, 이 장난 아니네.
넣어서, 넣어서 물고기들 먹는 거 봐.
피라냐다.
피라냐 아니야. 다 넣었어?
응, 다 넣었어.
여기 내려온다, 여기 내려온다, 여기 내려온다.
우와. 오, 먹는다. 오.
어, 저기는 그냥 저바퀴랑 다 먹는데.
왜 그냥 안 보여?
와, 전부 바퀴벌레가.
어, 어, 너무 시- 소름 돋는다, 야.
미래, 미래, 자기가 키우는 이유가 있단다. 미래 식량이란다.
그래, 그거 봐라. 그, 그 드라, 그 영화 뭐고?
고, 고, 고단백 그거.
설국열차.
어, 와, 씨, 더듬이는 못 먹겠는데. 이거 옛날 집에 살 때 많이 나왔는데, 맞지?
제목. 다이어트 영상. 다이어트 최고의 영상. 밥 먹기 전에 한번 보고 보세요.
한번 싸운다, 싸운다.
밥 먹고 한번 먹어보세요.
와, 이래. 두, 이,
이거 만질 수 있어?
어, 만질 수 있대. 독이 없대. 자기야, 이거 봐봐라.
개구리! 그게 없는 개구리! 개구리!
두꺼비, 두꺼비.
이게 뭘? 얘 물에 담을 수 있대?
어?
얘 물에 담글 수 있어?
안에 물에 담그면 안 된대.
어?
근데 밖으로 꺼내면 안 된대. 와, 이 너무 친구 다 만져내줘.
유진아 귀여워? 친구 만져볼래?
이렇게 잡아야 해. 이렇게 잡아야 해.
동생도 한번 만져볼래?
너, 너 내려놔, 내려놔야지 친구 만지지.
옳지. 그래가지고 자, 뽀뽀. 어이구, <laughs> 진짜 잘하는데. 잘했다. 어, 내려줄까?
이제 내려줄까? 뒤에 기다리, 친구들 기다리니까.
내려줄까? 아, 혼자 들어, 들어볼 거야?
조, 조심히 내려줘.
어, 내려주세요. 자, 자, 잘 가. 옳지. 자, 뽀뽀.
자, 수건에 닦고.
뭐라고?
한 사람당 두 마리씩 만질 수 있대.
그거 뭐야?
그 통에 넣으래, 위에 통에.
싫어. 어. 해볼래? 이거? 슈퍼미러?
집어넣어, 통에 올라가서.
한 사람 밀어. 엄마 잡아서 어떻게 하는데?
그냥 넣으래.
뭐?
이거 안에 있는 거 이거 얘가 들어가서 이거 양배추 먹는 거 봐.
두 마리씩.
어. 와.
왕우렁이 나쁜 점, 하천, 점점, 저 이거 한 사람인데 특이한 사람이다, 맞지?
응.
엄마 아빠가 책임지란다.
이, 아, 만져도 돼. 이준아, 근데 손, 오.
도마뱀.
보자. 꼬리 진짜 길다.
만져볼래?
엄마 사진.
엄마 이거 핸드폰.
음.
예? 누나도 엄마 해볼래. 이렇게 만져야 해.
음.
예서도 여기 있네. 이리 와봐.
내가 들이는 거 아니야.
예서야 여기 있네. 예서 거도.
만질래. 얘가 했잖아. 만질 수 있어?
엄마 이쪽에 고기 주고 가요. 고기 주고 가세요.
있어? 있네. 도망가면 안 되니까 잘 잡아.
너희도 일단 일어나봐. 엄마 봐. 엄마 봐야지.
꼴 완전 길다 근데.
조금만 뒤로 가 있어요.
얘가 더 작대 꼬리. 이 여자나 봐.
저 잡아야지.
유준아 누나.
뚜껑 닫고.
얘 너무 귀여워.
귀여워? 너무 귀엽다. 하지만 도마뱀 키울 수 없어, 우리는.
얘 도마뱀 같지 않아?
얼굴 한번 보여줘. 너무 가까이 있습니다.
괜찮아, 여기도 한번 볼까?
예서 얼굴 옆에 같이 해주세요.
멜롱. 오, 메롱, 메롱 했어요, 잠깐만.
내려가서 혓바닥 내려가서 보자. 어.
메롱, 메롱.
가만히 있어봐.
핥아보고 있어.
이, 예서 손가락 핥아 먹는다.
와, 귀엽다. 예서 얼굴도 한번 찍어주고.
응.
예서야, 아빠 봐.
어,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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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응. 아빠 유진이 따라갔다 올게 또. 오! 이거? 오케이, 오케이. 잠깐, 잠깐, 네. 어. 이리 와, 이리 와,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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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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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안녕하세요. 손 잡죠? 닦으세요. 어, 닦으세요. 자, 어디 할까요? 손 할까요? 손 줘보세요. 자, 봐보세요. 이렇게 하는 거면 손에는 영어는 발이 약간 까칠해서 이렇게 해줍니다. 아빠 쳐다보세요, 아빠. 어, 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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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엄마가 있는 엄마.
우와, 너무 예쁘다, 예서도.
우와, 너무, 너무 연기 잘하는데. 자, 누나의 손에 넣어보자. 누나 손에 넣어보자. 요렇게. 이렇게.
커피 무늬가 있네.
응.
예서도 엄마 봐줘.
엄마 봐주세요. 자, 옳지.
이야, 아빠도 한번 봐줘.
등 한번 쓰담쓰담 해봐라.
쓰담쓰담. 옳지.
느낌이 어때?
도들도들해요. 엄마도 오세요. 엄마 손에 한 번만 해보세요. 아니, 이렇게. 무슨 말 엄마 손에.